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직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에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시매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신명기 오 장의 말씀은 호렙산 언약입니다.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이십육 장 십육 절 까지는 모세의 두 번째 말씀 선포에 해당합니다. 서론이 끝나고 본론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단락입니다. 모세는 삼십 년 전 호렙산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언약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신의 법, 다시 말해서 제사장 나라 국가의 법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호렙산에서 받은 언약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언약의 근간이 되는 십계명에 대해서 재강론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은 이스라엘이 언약을 받을 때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수행한 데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호렙산 언약의 의미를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율법의 근간이 되는 십계명을 반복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주셨거든요. 성막도 세우고 제사장도 세우고 제사는 어떻게 드리고 하는 이 레위기의 말씀을 보면 어마어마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가운데 십계명은 모든 법의 근간이 되는 말씀이죠. 모세는 비록 계명이 호렙산에서 이스라엘의 구세대와 맺어진 언약이긴 하지만 효력과 근본 정신을 설명하기 위해서 미래 세대에 적용되어질 이스라엘 민족의 전 국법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적인 효력은 현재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대로 미칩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이 십계명의 법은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면 살고 안 지키면 죽게 되는 구속력이 여전히 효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율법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율법 정신에 계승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배우며 지켜 행하라 하는 것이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다. 살아있는 사람들과 세우신 것이다. 오늘 우리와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겁니다. 여호와께서 산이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대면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때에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불 가운데 임재하셨거든요. 산에 오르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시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사람과의 중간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십계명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십계명으로 대두되는 율법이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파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약속을 성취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을 완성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서 완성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율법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십계명에 요약이 되어 있는데, 이 십계명의 원래의 목적은 율법을 받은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 뭐냐? 바로 율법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있기 때문에 죄를 깨닫게 하고, 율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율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고, 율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로 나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신약에 와서도 십계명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지금 유효한 것입니다. 율법은 폐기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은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의 신앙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도를 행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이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라 하는 것이 모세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신앙의 교훈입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십계명을 재강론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신정 왕국 건설에 있어서 아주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분만을 경외할 것을 규정합니다. 일 계명에서 사 계명에 대한 재강론, 그 다음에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이웃을 사랑하며 존중할 것을 얘기합니다. 오 계명에서 십 계명에 대한 재강론입니다. 이래서 십 계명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인간에게 베푸신 사랑의 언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십 계명의 오 대 원리가 있습니다. 첫째는 동기적인 원리는 칠 계명은 간음의 동기가 되는 음욕에 대해서조차 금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음욕을 품고 바라보는 게만 해도 이미 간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둘째, 대꾸의 원리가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은요, 소극적인 차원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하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괄적인 원리가 있죠. 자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남의 부모, 스승이나 어른들까지 공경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연계성의 원리가 있는데 모든 계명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를 지키면 다 지키는 거고요. 하나를 어기면 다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선후의 원리가 있습니다. 일 계명은 나머지 계명의 열쇠죠. 하나님께 대한 계명은 인간의 계명에 대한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십 계명의 삼중 목적을 보겠습니다. 첫째는 만인을 위한 목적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거룩성과 온전하신 뜻을 알게 하는 것과 동시에 인간의 무능함과 부패성을 자각시켜 가지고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될 필요성을 절감하게 해주는 계명입니다. 두 번째, 불신자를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십 계명은 모든 불신자들을 저주 아래 두어서 최후 심판 때 그들로 하여금 핑계하지 못하게 해주는 계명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 성도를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십 계명은 누구라도 성취시킬 수 있는 요구들을 그리스도가 대신 온전히 성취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서 성도로 하여금 더욱 감사하고 순종의 삶을 살게 해주는 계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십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한 경배 방법 및 내용으로 어, 분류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은 모두가 하나님께 대한 경배입니다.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직접적인 경배입니다. 일, 이 계명은 내적인 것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옳은 방법으로 경배하라는 것이고, 삼, 사 계명은 외적인 계명입니다. 사적으로 공적으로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오에서 십 계명은 하나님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라는 것이고, 구분으로 볼 때는 보존해 가는 거고, 윗사람 공경, 이웃 생명 존중 경배, 그 다음에 정조 통한 순결 경배, 재산 통한 주권적인 경배, 진실을 통한 경배, 욕망을 조절함으로 인해서 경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돌파는 일에서 사 계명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미고, 둘째 돌파는 오에서 십 계명으로 행함으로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목적은 온전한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모세의 중보 사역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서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두 번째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다. 그런 이유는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것을 행하라. 그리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명령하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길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중보에 서서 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중보자 모세입니다. 첫째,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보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둘째, 모세는 백성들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여러 번 죄사함을 간구했고, 셋째, 모세는 범죄한 이스라엘의 사유를 위해 자신의 희생까지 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도 모든 인간이 죄인 되었을 때 그들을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전한 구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르쳐야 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실천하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